같이 갈래? 신쿡. 안녕하세요, 신쿡입니다. 오늘은 미니스톱 갑자기 근처에 있는 건 다 돌아다녀 봤는데 좀 안 되는 데가 많고 음식 가지수가 별로 없어서 급 미니스톱으로 변경했습니다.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상. 직원분한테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음식들 있는지 여쭤볼게요. 감자튀김하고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추천해 주셨어요. 이거 너무 좋아. 이거 하나? 계란을 먹어야지. 카츠산도 이것도 먹어야지. 꼬치도 하나 먹어볼까? 되게 음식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RC 브라운에 이렇게 이런 것도 여기 파는구나. 한쪽 코너에서는 신선식품? 진짜 오늘 만든 그런 느낌의? 안 먹어보면 섭하겠죠? 뭐가 많이 들어있어 보이는 이거 하나? 초밥도 한번 먹어볼까? 편의점 초밥? 도시락도 잘 돼 있네. 이거 먹어보자. 우메보시 한번 먹어봐야지. 이거 하나? 요거트도 하나 먹어볼까? 참이슬이 자두, 딸기, 청포도가 있네? 이거 하나 하고 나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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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 아이스크림 녹으니까 먹어볼게요. 소프트 아이스크림인데 고구마 맛이 진해요. 도시락, 초밥, 꼬치, 카츠산도, 샐러드, 계란, 우유, 삼각김밥, 오니기리. 여기서만 먹을 수 있다는. 잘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아. 약간 마트 초밥인데 상위 버전?
그 이마트 초밥보다?
그런 것보단 좀 더 나아. 나는.
네가 말한 포인트가 뭔지 알겠어. 마트 초밥은 밥을 좀 약간 꾹꾹 눌러 담아서 많이 뭉쳐있는 느낌인데 이건 밥알이 다 약간 잘 분리가 된다.
살짝
그건 뭐? 밥솥 쿠쿠인가 봐.
이것도 맛있다.
퐁신퐁신한 계란찜 같은 느낌? 계란구이? 나 사라다 좋아하거든. 아니, 타코야끼 안 먹었어? 편의점 말고. 타코야끼 너무 맛있더라. 일을 해.
그래도 맛이 간이 너무 잘 돼 있어. 이게 총 얼마가 들어? 매실 장아찌가 들어가 있는 거야?
똑같은데?
수고해.
반려자기보다 그 튀긴 거를 소스에 살짝 입혔네.
근데 이거 맛있어. 맞아. 우리가
저 이 view 보면서 먹고 있단 말이죠? 전망대를 갈 필요가 없네.
맞아.
엄청 산 거지?
진짜?
살짝 씹는 맛을 좋아하면은 여기고, 거기는 여기보다 더 크리미하고 더 부드러워. 약간 흰자의 식감이 살짝 여긴 더 있어. 대체적으로 두 군데 다 약간 노른자 맛이 더 진해.
1,500원. 나 이거 먹을 때 돈까스 너무 맛있어.
형 그게 one pick이야?
이거랑 감자.
나 이 닭꼬치. 약간 항정살 같은 느낌? 지방하고 약간 사각의 거리가 약간 있는? 근데 여기는 전반적으로 약간 밥 반찬으로 좋은 느낌?
진짜 못 잡는다.
명란에 약간 다시마? 이런 거 약간 다져서 넣어. 난 다시마를 좋아해.
표정에서 드러나?
난 다시마를 좋아해. 어제도 봤잖아. 그 다시마 먹었잖아, 나.
앙 물어줘. 앙 김어띠? <laughs> 크림이 많아?
바닐라 빈 그 검은 검은씨. 그치? 미쳤지?
나 이거 1등.
그치?
<laughs> 2등 돈까스. 바뀌었어.
야, 크다 이게. 어디지? 그 나라.
오늘의 1등 슈. 가성비는 좋거든?
음.
우리나라랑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와, 괜찮다는데 맛 자체로 봤을 때는 나는 꼬치하고 슈하고 감자 샐러드, 슈하고 꼬치 그거는 드셔보시고 나머지는 그냥 궁금하시면 드셔보시는데 다른 맛을 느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니스톱 먹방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요. 신쿡이 먹어봤으면 음식이나 만들어봤으면 요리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쿡 많이 구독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같이 갈래? 난 어디든 좋아, 언제든 좋아. Every day's a new day.
배고파.
먹방, 쿡방, 뷰티 블로그, whatever you want.